오늘은 모바일 게임 접속자 순위 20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자료는 모바일 인덱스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리니지라이크를 제외하고 RPG료가 조금이라도 석기 모바일 게임들로만 나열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가끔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레츠기릿 소녀전선2 망명 3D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 RPG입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 시대를 배경으로 한 서브컬처 요소를 담고 있으며 전술 인형들을 지휘하며 주변 구조물을 활용한 엄폐와 공격을 통해 매력적인 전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수 기믹과 지형 등 전장 전체를 살피고 지휘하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권총, 기관총, 산탄총 등 각기 총기를 다루며 자유롭게 파츠를 부착해 자신만의 총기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고퀄리티 캐릭터 모델링과 숙소에서 감상하는 인형의 자태를 즐겨보는 재미도 있고 전투에서 몰이 좀 써야 하는 요소가 있는 편입니다. 다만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 쉽게 접근해보셔도 좋을 것 같으며 캐릭터 디자인이 매력적이고 전략 시뮬레이션 RPG라는 점에서 메리트가 있는 모바일 게임이라고 생각하니 모바일로 즐길만한 전략 시뮬레이션 RPG를 찾고 계시다면 소녀전선2 망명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픽세븐 출시일이 제법 지났지만 장수하고 있는 RPG입니다. 최대 쌓인 파티를 구성하고 속성과 각 캐릭터들의 스킬들의 메커니즘을 파악하여 다양한 컨텐츠를 공략하는 것이 이 게임의 매력입니다. 시작하게 되면 Y번 13단계 자동 토벌이 가능하게끔 덱을 구성해 육성을 진행해야 하며 Y번 13단계 자동 토벌을 위한 캐릭터 풀은 인연이나 가이드 미션을 통해 수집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중장기전 콘텐츠로는 PVP가 있는데 PVP 같은 경우에는 과금 요소가 필요로 하고 설령 과금을 진행한다고 해도 이미 출시일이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 상위권에 들어가긴 힘들어 보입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며 스토리를 감상할 수 있었으며 카툰풍 그래픽과 스킬 모션들이 멋진 게임이라 많은 매력을 느껴볼 수 있는 모바일 게임이니 수집형 RPG를 찾고 계시다면 에픽세븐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스트소드 소드마스터 스토리를 개발한 제작사에서 출시된 수집형과 방치형이 곁들여진 RPG입니다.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캐릭터 디자인과 캐릭터마다 필살기 사용 시 짧은 애니메이션을 통해 시각적인 즐거움을 제공하고 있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게임 진행 내내 스토리가 이어지는 요소가 있고, 장비 자동 장착이나 자동 레벨업 등 편의 기능을 갖춰 수월한 게임 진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천장 전에 픽업 캐릭터를 획득하더라도 스택이 초기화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주고 싶으며, 작은 모바일 화면에서도 정교한 해상도를 가진 그래픽을 제공하고 있어. 게임을 즐기는 내내 시각적으로 만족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던전과 개인 레이드, 그리고 다채로운 전투 콘텐츠를 통해 성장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으며 많은 성우진들이 합류하여 생생한 보이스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깔끔한 그래픽을 가지고 있고 펭스크롤 실시간 전투 액션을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수집형 RPG의 매력을 부각시킨 로스트소드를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리버스 1999 다음 게임은 리버스 1999입니다. 레트로하면서 깔끔한 UI 등 장점이 많은 전략 턴제 RPG입니다. 특유의 분위기와 BGM이 상당히 훌륭한 게임으로 스토리에 한국어 더빙이 되어 있어 몰입도도 좋습니다. 턴제라는 장르를 채택하여 호불호가 갈릴 순 있지만, 여기에 카드 조합이라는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어 전투에서 짜릿한 한방 승부를 펼쳐볼 수 있는 것이 매력인 것 같습니다. 리버스만의 특유 서양 감성은 어디서든 즐겨볼 수 있는 것이 아니어서 더욱 이 장점이 부각되는 것 같으며 지속적인 업데이트로 꾸준히 진행하고 있으니 할만한 전략 턴제의 모바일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리버스 1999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악마단 돌격, 악마들이 주인공인 로그라이크와 디펜스가 결합된 게임입니다. 매 라운드마다 몰려오는 몬스터를 막는 게임으로 랜덤 버프와 보물 소환, 그리고 특수 강화 시스템이 제공되어 있어 매판 새로운 재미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악마 유닛들을 적절히 배치해 몰려오는 인간 적군을 막아내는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쉬운 조작과 직관적인 UI를 통해 가볍게 즐기기 좋습니다. 탱커, 딜러, 서포터 등 역할군들이 다른 악마들을 조합하는 재미가 있으며 서포트보단 딜러, 탱커 위주로 육성하는 것이 스테이지 공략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심플한 귀여운 그래픽을 가지고 있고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학살하는 재미가 좋아. 박진감 넘치고 몰입도가 좋았습니다. 캐릭터와 이펙트 배경음악 등 모두 귀여운 것이 특징이며, 악마들을 성장시켜 더 높은 스테이지를 공략하는 재미가 좋았고, 로그라이크 요소가 곁들여져 있어. 스킬 강화나 성능이 좋은 아이템 획득 유무에 따라, 스테이지 공략 난이도가 바뀌었습니다. 또한, 각성이라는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어. 육성이 잘 되어 있는 아군 악마의 각성이 중요했으므로, 로그라이크와 디펜스 전략의 재미가 좋았으니, 무거운 조작 없이 손쉬운 모바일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명조. 오픈월드 액션 RPG를 즐겨보실 수 있는 모바일 게임으로, 2D 및 3D 스타일의 애니메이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높은 자유도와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각 캐릭터들은 개성 넘치는 디자인과 다양한 스킬셋을 가지고 있어. 캐릭터 수집을 요하는 요소들이 있는 편이며, 다양한 전략 구성이 가능하여 지속적인 수집력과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전투의 경우에는 실시간 액션 기반으로 진행되고, 각 캐릭터별로 고유한 스킬과 콤보를 조합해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빠른 템포와 화려한 스킬 효과를 보는 재미도 좋은 편이며, 보스 전투와 같은 특정 상황에서는 속성이나 스킬을 잘 배분해 전략적으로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다만 게임의 고퀄리티 그래픽은 강점으로 꼽히고 있지만 최적화 문제로 인해 일부 모바일 기기에서는 발열과 프레임드롭 현상이 있고 캐릭터 강화나 수집에서 과금이 들어가는 단점도 있습니다. 화려한 그래픽과 고퀄리티 캐릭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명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다음 게임은 페이트 그랜드 오더입니다. 페이트 IP로 만들어진 모바일 게임으로 지금까지 나왔던 페이트 시리즈는 물론이고 페이트 시리즈와 접점이 없었던 공의 경계도 참전하였으며 사상 최대의 성배 전쟁을 다루고 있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기존의 페이트 관련 IP를 좋아하셨다면 수집하는 재미가 있을 수 있으니 페이트 그랜드 오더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브라운더스트 2 전작인 브라운더스트의 성공을 기반으로 한 후속작입니다. 전략적인 턴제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는 RPG이며, 고퀄리티의 그래픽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특히 일러스트와 애니메이션은 정교하게 표현되었고, 전투 시 애니메이션 효과와 스킬 이펙트도 훌륭합니다. 각 캐릭터들 또한 고유의 개성과 매력이 잘 드러나며, 수집하고 육성하는 과정에서 만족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캐릭터마다 독립적인 배경 스토리가 있어 이들의 얽히고 설킨 스토리까지 감상하실 수 있고 다양한 캐릭터들을 조합하여 자신만의 전투팀으로 전략적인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수집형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브라운더스트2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이플 스토리M 오랫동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MMORPG로 PC 버전의 메이플 스토리의 매력을 모바일 환경에 맞게 재현하여 만든 모바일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 자동 전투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손쉬운 사냥과 레벨업이 가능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메이플 스토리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PC 버전에 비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모험가, 전사, 마법사 등 다양한 직업군이 있어 각기 다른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한테 맞는 캐릭터를 골라 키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결국은 유니온 때문에 많은 캐릭터를 육성하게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과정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었고, 특히 무우과금 유저들에겐 필요한 작업이라 생각되었습니다. 모바일로 메이플 스토리를 플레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 메이플 스토리를 즐겨보셨던 분들께서는 메이플 스토리엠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젤레스 존 제로. 빠른 속도와 화려한 콤보 기반의 액션이 강조된 핵앤슬래시 스타일의 RPG입니다. 3명의 캐릭터를 팀으로 구성하여, 고유한 특성과 스킬을 활용한 전투가 가능하며 적의 약점을 파악하고 연기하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아트 스타일의 배경과 감각적인 BGM을 가지고 있고 PC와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기존 호요버스 게임들의 방향성을 보면 알수 있듯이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며 호요버스 게임 중 뚜렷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와 현대 도시가 혼합된 독창적인 세계에서 프록시 역할을 맡아 이상현상의 요인인 할로우를 조사하며 개성이 있는 캐릭터들과 조화하실 수 있습니다. 화려하고 빠른 콤보 기반의 전투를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젤레스 존 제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명일방주. 다음 게임은 명일방주입니다. 타워 디펜스 장르의 게임으로 전체적인 시스템은 다른 수집형 모바일 게임과 유사합니다. 방어 목표물을 향해 전진하는 적들을 처치하기 위하여 원거리 딜러나 적이 지나가는 길에 아군을 배치하며 적과의 육탄전을 벌이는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디펜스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명일방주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리컬 리바이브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과 유머러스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수집형 RPG입니다. 볼따구로 알려진 독특한 캐릭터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각 캐릭터는 개성 있는 외모와 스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전개와 재치 있는 객으로 구성된 스토리를 통해 스토리에서 몰입감 있게 즐겨보실 수 있으며 수집 및 육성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어 수집형 RPG를 좋아하는 유저들에게 오랜 기간 동안 사랑받고 있습니다. 말랑말랑한 볼따구를 가진 사도들을 뽑고 볼을 땡겨보는 재미가 이 게임의 매력인 것 같으며 일상 속 가벼운 이야기에서 펼쳐지는 스토리와 자신만의 교단을 만들어 아이템들을 수집하는 등 다양한 요소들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귀엽고 매력적인 캐릭터와 유머러스한 스토리를 체험하고 싶다면, 트리컬 리바이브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블루 아카이브. 독특한 세계관과 매력적인 캐릭터가 등장하는 RPG입니다. 여러 학원들로 구성된 도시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선생님의 역할을 수행하며, 학생들을 이끌고 다양한 사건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전투에서는 SD 스타일의 귀여운 캐릭터로 등장하고, 스킬 사용 타이밍과 조합을 통해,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전략적인 전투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지형 효과와 적의 방어 유형을 파악하는 것이 핵심이고, 레벨업, 장비 강화, 스킬 업그레이드 등을 통해 캐릭터를 육성하며 점점 더 많은 컨텐츠를 소화하실 수 있습니다. 캐릭터와 상호작용을 하며 호감도를 쌓으면 특별한 스토리를 즐길 수 있어 전투 외에도 즐길거리가 있고 보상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성능이 좋은 캐릭터는 과금이 필요하다는 점도 가지고 있지만, 무과금으로도 리세우 꾸준히 플레이만 한다면 적지 않은 재화를 수급하실 수 있습니다. 매력적인 캐릭터와 스토리를 경험하실 수 있고 전략적인 전투와 수집하는 재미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블루 아카이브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신 미호요가 개발한 오픈월드 액션 RPG류의 게임입니다. 매우 넓고 아름다운 오픈월드로 구성되어 있는 필드를 돌아다니며 산을 오르거나 강을 건너는 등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습니다. 탐험 중 숨겨진 보물과 퍼즐을 풀어나가는 재미를 통해 탐험의 재미를 느껴볼 수 있고 원소 시스템을 활용한 전투 시스템이 있어 고유 속성이 있는 여러 캐릭터들을 활용해 팀을 꾸려보실 수 있습니다. 과금을 하지 않더라도 게임 자체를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결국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가 픽업이 되는 순간 과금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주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신규 캐릭터도 자주 나오고 지역도 추가되어 게임의 신선함을 유지해주기도 합니다. 예쁜 캐릭터들도 많이 등장하고, 뛰어난 그래픽과 BGM도 가지고 있어, 모바일 게임 추천 목록에 자주 언급되는 게임이기도 하니, 광활한 오픈월드를 탐험하며, 캐릭터를 육성성장시키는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원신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림버스 컴퍼니, 디스토피아적인 세계관을 바탕으로, 지옥열차를 타고 살아남은 자들을 모집하는 전략 RPG입니다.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와, 로보톰이 코퍼레이션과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으며 독특한 스토리텔링과 감각적인 아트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턴제를 기반으로 하는 독특한 체인 시스템을 활용한 전투가 매력적이고 캐릭터의 스킬을 연계하거나 조합해 강력한 공격을 만들 수 있으며 각 스킬의 상성과 적의 약점을 고려한 전략이 중요합니다. 난이도가 꽤 도전적이며 실패마다 학습하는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다크하고 고딕적인 분위기가 강조된 아트와 BGM은 게임의 몰입감을 높여주기 좋았으며 개발사 프로젝트 문 특유의 게임의 긴장감을 잘 살렸습니다. 다만 초보자에게는 난해한 게임 메커니즘과 일부 시스템에서 복잡하다고 느낄 수 있어 높은 진입 장벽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세계관과 스토리에 몰입할 수 있는 깊이 있는 설정, 그리고 전략성을 요구하는 전투 시스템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전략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림버스 컴퍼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승리의 여신 니케. SF 세계관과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배경으로 엉덩이와 화려한 슈팅을 경험하실 수 있는 RPG입니다. 지구를 지키기 위한 전투형 안드로이드 병사 니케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실시간으로 적을 조준하고 공격하는 3D 슈팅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격은 자동으로 지원되기도 하고 전략과 액션을 결합한 독창적인 전투를 제공합니다. 매력적인 일러스트와 애니메이션을 통해 캐릭터들의 개성을 잘 표현하고 있으며 남자라면 놓칠 수 없는 캐릭터들의 매력을 잘 표현하였습니다. 각 캐릭터들 별로 서브스토리도 준비되어 있고, 캐릭터들 간 호감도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슈팅게임과 캐릭터 수집형을 결합한 RPG로, 감각적인 비주얼이 강점인 게임이기도 합니다. 다소 과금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이벤트 타이밍 때 리세를 돌리며 시작도 가능한 게임이니, 화려한 슈팅게임과 비주얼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승리의 여신 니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붕괴 스타레일. 현재 RPG의 느낌을 잘 살린 게임으로 보스전과 다양한 퀘스트를 통해 여러 재화를 수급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육성시키는 재미가 있습니다. 솔로 플레이를 지향하는 모바일 게임이라 경쟁 시스템이 없어 플레이어 혼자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PC 플랫폼까지 지원하고 있어 어느 환경에서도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속성 상성과 브레이크 시스템이 이 게임의 핵심인데 약점 속성 공격에 따라 화상을 입는다거나 기절 및 데미지를 더 받는 등 속성 공략의 재미가 전투 재미의 핵심입니다. 덕분에 턴제의 단점인 장시간 플레이를 하면 지루하다는 단점을 보완하였고, 조합에 따라 공격 킬러 등 역할 분담이 가능하며 전투 스킬 시네마틱이 화려해 보는 맛도 좋았습니다. 성우 연기도 굉장히 몰입도가 좋았고, 방대한 세계관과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는 데에도 재미가 좋습니다. 정기적인 패치와 업데이트로 신규 캐릭터와 지역, 그리고 이벤트가 꾸준히 추가되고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보이며, 캐릭 캐릭터풀도 자주 확장되고 있어 오랫동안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고퀄리티 애니메이션과 일러스트, 그리고 캐릭터 개성이 뚜렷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니, 턴제 RPG에 좋아하시거나 수집형 모바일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우주를 여행하는 턴제 RPG의 매력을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 마비노기의 특징을 모바일 환경에 맞게 재해석한 MMORPG입니다. 원작과의 차이점으로 인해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긍정적인 반응이 늘어나고 있으며, 다양한 의상과 액세서리를 통해 캐릭터를 자유롭게 꾸밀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에는 과금이 꼭 필요로 한 것은 아니지만, 캐릭터를 꾸미기 위해선 과금이 필요로 합니다. 전투뿐만 아니라 채집, 제작, 연주 등 다양한 생활 콘텐츠를 제공하여, 플레이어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전사, 궁사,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등 다양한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으며 각기 세 가지의 전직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캐릭터를 생성할 때 체형부터 눈코입 등 설정이 가능하고 헤어 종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원작의 아기자기한 판타지 라이프스타일이 반영된 그래픽과 배경과 환경 디자인이 따뜻한 감성을 가지고 있고 마비노기의 핵심 컨텐츠들이 그래도 유지되었다는 점에서 좋은 호응을 얻고 있기도 합니다. 파티 플레이, 길드 시스템, 연주 공유 등 소셜에 기대할 수 있으니 무과금으로 할 만한 MMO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마비노기 모바일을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븐나이츠 리버스 세븐 나이트의 리메이크 버전입니다. 얼리얼 엔진 5를 활용하여 그래픽과 연출을 재구성하였으며, 원작의 향수를 자극하면서도 새로운 요소들을 도입하였습니다. 전투는 기본 공격 이외 후 스킬을 사용하는 구조로 변경되었으며 스킬 사전 예약 기능이 추가되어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성장 던전, 레이드, 무한히 탑, 결투장 등 다양한 콘텐츠가 제공되고 있고 캐릭터 수집 요소가 게임 플레이에 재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쫄짝 시스템은 캐릭터를 30레벨까지 육성하면 루비를 보상으로 지급받는 구조로 이를 통해 보석으로 열쇠를 구입하여 다시 쫄짝을 하는 순환 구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만 옛날 버전처럼 무한으로 돌릴 수 있는 건 아니긴 합니다. 그래픽과 전투 연출은 기존 버전에 비해 많이 업그레이드 되었으나 스토리 부분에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원작의 향수를 자극하면서 현대적인 요소를 도입하여 새로운 모험을 즐겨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향상된 그래픽과 자동화된 성장 시스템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영웅 돌파의 경우에는 과금의 요소라 어느 정도 과금이 필요로 한 모바일 게임이며 욕심만 없다면 월정액으로 여러 콘텐츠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기존 세븐 나이츠의 향수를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현재 전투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쿠키런 킹덤. 데브 시스터즈가 개발한 모바일 RPG로 21년에 출시 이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전략적인 전투와 매력적인 쿠키 캐릭터, 그리고 왕국 건설 요소를 결합한 독창적인 플레이를 제공하고 전투에 사용되는 각 쿠키들은 매력적입니다. 특히 쿠키들마다 음성 더빙과 스토리가 있어 몰입감을 더해주고 있으며 다른 유저와 협력하여 강력한 적과 전투를 펼치는 길드 컨텐츠까지 오랫동안 즐길 거리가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쿠키들은 마을의 자원을 생산하고 전략적인 자원 관리로 왕국을 발전시키는 재미 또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업데이트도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으며 신규 쿠키나 이벤트 등 컨텐츠가 주기적으로 추가되고 있으니 오랫동안 즐겨볼만한 왕국 건설 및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쿠키랑 킹덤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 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